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초등학교 2학년 담임 선생님께서 아이들에게 숙제를 하나 내줬다고 합니다. 그 숙제가 무엇이냐면 부모님께 가서 부모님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물건이 뭔지를 알아오라는 거였어요. 선생님의 말씀을 들은 아이들은 저마다 생각에 잠겼어요. 엄마 아빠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물건이 무엇일까? 각자 머릿속에 상상을 하며 부모님께 가서 물어보고 다시 다음날 학교에 와서 발표를 했습니다. 첫째 아이가 나와서 발표를 합니다. 이건 우리 아빠가 부는 나팔입니다. 우리 아빠가 이것을 불면 엄마가 노래를 합니다. 아빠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물건은 이 나팔입니다. 또 다른 아이가 나와서 이야기했어요. 이거는 아버지가 가장 아끼는 도자기입니다. 할아버지 때부터 아껴왔고 우리 집의 가보입니다. 이런 아이들을 보면서 선생님은 빙그레 웃으셨어요. 여러 아이들이 나왔어요. 카메라가 가장 소중하다는 아이, 또 승용차, 여러 가지 부모님이 소중하게 여기는 물건들을 발표를 했습니다. 마지막 아이가 나와서 이런 발표를 했어요. 이거는 우리 엄마가 베고 주무시던 베개입니다. 그러나 우리 엄마는 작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엄마가 베고 지냈던 이 베개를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간직하고 계십니다. 순간 교실은 침묵이 흘렀어요. 아마 그 아빠에게 다른 그 무엇보다도 엄마가 베던 그 베개가 소중한 물건이었겠죠. 우리 모두에게 각자 소중한 물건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물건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의 가장 소중한 물건, 소중한 것이 등장합니다. 그게 바로 여호와의 궤였습니다. 여호와의 궤. 여호와의 궤, 하나님의 궤, 법궤, 언약궤라고 불립니다. 오늘 본문 13장에 다윗이 기럇 여아림에 있는 하나님의 궤를 옮기고자 했던 제1차 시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하 6장 1절에서 11절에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고요. 그러나 역대기의 기록 순서는 사무엘서랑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사무엘서는 다윗 왕의 즉위, 예루살렘 정복, 다윗궁의 건설, 블레셋 대군을 격파하고 언약궤를 옮긴 사건 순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역대기는 다윗 왕 즉위, 예루살렘 정복, 그 다음에 바로 하나님의 궤를 옮기려는 1차 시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건의 순서보다 여호와 경배에 대한 다윗 왕의 관심을 크게 강조하기 위함으로 보입니다. 역대기는 다윗 왕의 일반적인 국사에 대해서 그 초점을 맞춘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그의 열심에 초점을 맞춰서 기록됐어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이 포로 귀환 이후에 신앙적으로 침체되어 있었고 이스라엘 공동체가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그 열심을 회복을 원했던 저자의 의도가 있었습니다. 또한 다윗이 강성하게 된 근본적인 원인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었기 때문에 그 신앙이 있었기에 다윗 왕조가 강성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다윗은 예루살렘 성을 정복한 후에 기럇 여아림에 방치되어 있던 하나님의 궤를 다시 다윗성으로 옮기고자 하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앙의 도전과 하나님의 궤의 영적 의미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이 하나님의 궤는 은혜의 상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궤, 여러분 들어보셨죠? 하나님의 궤는 어떤 어떤 물건으로 채워져 있죠? 자, 히브리서 9장 4절을 보면 금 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이 있었다. 언약의 돌판은 십계명 돌판이죠. 하나님의 궤는 이스라엘의 성물 중에서도 가장 거룩한 것이었어요. 성전의 지성소에 놓여 있었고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궤는 언약의 궤입니다. 법궤 안에 돌판에 쓰여진 계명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거하면서 40일 밤낮 금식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이 돌판에는 구속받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이 기록되어 있어요. 선택된 민족을 위한 하나님이 정해주신 율법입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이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리라. 시내산에서 맺으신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언약이었어요. 그러므로 법궤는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알게 하고 언약적인 은혜의 상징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는 첫 번째 유월절이 거행된 순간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 입성하기 위해 요단강을 건너가기까지 40년간 광야에서 일어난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능력을 입증해온 은혜의 역사의 상징이었어요.
법궤 안에는 그 능력의 상징으로 담겨 있었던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었습니다. 이 지팡이는 하나님의 선택으로 인해 대제사장의 임무를 수행하던 아론을 대적하며 몇몇 레위 자손이 이 일을 제기할 때 하나님의 능력과 주권적 은혜를 증거로서 나타내 주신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민족의 진로를 하나님께서 지시하셨고 인간이 결정한 것이 아니라는 확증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법궤 안에 있는 만나를 담은 항아리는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매일같이 주셨던 만나의 은혜를 상징합니다. 하늘의 양식이었죠. 이러한 만나는 그들의 광야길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주셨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로 광야에서 살아갔습니다. 만나는 이제 영적인 양식, 생명의 떡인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예수께서도 자신을 가리켜 생명의 떡이라고 했어요. 요한복음 6장 13, 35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라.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 예수님이 공급해 주시는 영의 양식을 먹어야 돼요. 그것이 오늘날의 만나입니다. 이제 돌판에 쓰여진 옛 계명이 아닌 또한 우리 마음판에 새겨진 새 계명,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긴 설명을 하고 있냐면 언약궤, 하나님의 궤에 담겨 있었던 그 은혜들, 그것을 여러분이 잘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은혜들은 지금 여전히 우리에게 임하고 있어요. 만나의 은혜도 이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생명의 떡이라 하셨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 은혜의 산물이었던 만나를 먹지 않으면 살 수 없듯이 우리도 예수님으로부터 공급해 주시는 그 영적 양식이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판에 새겨진 이 복음의 말씀이 이제는 십계명 돌판에 새겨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판에 새겨진 하나님의 은혜의 상징이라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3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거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새겨져 있을 때 그 마음판에 새겨진 것이 곧 은혜의 상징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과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새겨져 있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 은혜를 경험할 수가 없는 거죠. 자, 하나님의 궤도 은혜의 상징이었고 지금 우리 마음판에 새겨져 있는 이 복음, 그 예수 그리스도가 또한 은혜의 상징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고 구원의 복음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달았다면, 생명의 떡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의 양식을 공급받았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은혜의 상징을 통해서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역대기의 말씀을 나누다 보면 좀 어렵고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하나 여러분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새겨가면 아, 이런 영적인 의미가 있구나 깨달아지는 재미가 있습니다. 제가 역대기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고민을 했죠. 어떻게 하면 이 말씀을 여러분의 삶에 정말 하나님이 오늘 주시는 내 영적 교훈으로 받을 수가 있을까? 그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성령을 통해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조명하여 주시고 깨닫게 해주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제 설명이 좀 부족할지라도 여러분에게는 성령님께서 조명하여 주시는 그 감동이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자세히 한번 묵상하시면서 또 기억하시면서 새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 하나님의 궤, 법궤는 패역의 상징이에요. 패역의 상징. 분명히 법궤는 은혜의 상징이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시고 내가 너의 하나님 되고 너희는 나의 하나님이다. 그 십계명 돌판이 담겨 있었고 아론의 쌍단 지팡이와 만나 항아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시에 따라서 그들에게 줬던 은혜의 상징이었어요. 그런데 동시에 패역의 상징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궤는 이스라엘의 우상 노름을 기억하게 할 수 있습니다. 상기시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받을 때 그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그들은 금송아지를 만들고 금송아지를 섬기고 있었어요. 출애굽기 32장 1절을 보시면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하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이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라. 자, 모세가 이제 하나님께 십계명 돌판을 받으러 올라갔어요. 근데 내려오질 않는 거예요, 빨리. 그게 더뎌지고 늦춰지니까 이 백성들이 아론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인도할 신을 좀 만들어 달라.
우리가 애굽 땅에서 인도한 사람이 이 모세가 어찌 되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지 않느냐. 안 내려오니까 이 백성들이 지금 금송아지 만들자는 거예요. 새로운 신을 우리에게 달라고 아론한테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금송아지를 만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금과 그 귀걸이와 그 장식구를 가지고 와서 그걸 녹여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요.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면서 금 귀걸이 이런 장식들을 어떻게 갖고 나왔는지 아십니까? 출애굽기 PPT에 잘못 나왔는데 출애굽기 3장 21절을 보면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빈손으로 나가지 않게 그들에게 그 금 장식구들, 그들이 챙길 수 있는 것들을 챙길 수 있게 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그 은혜를 입은 걸 갖고 지금 금송아지를 만들고 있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 하나님께서 주신 건데 그걸 갖고 지금 금송아지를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서 물질의 축복을 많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큰 돈을 벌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그 은혜는 잊어버리고 사업에 빠져서 돈을 우상 삼고 산다면, 돈만 쫓아 살아간다면 받은 물질의 축복의 그 은혜가 은혜가 아닌 저주가 되고 오히려 패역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하나님께서 물질의 축복을 주셨는데 그게 은혜의 상징이 아니라 그 물질 가지고 오히려 돈을 쫓아가고 세상의 어떤 성공만 쫓아가고 있다면 그게 오히려 은혜의 상징이 아니라 패역의 상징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결국 우상 숭배하던 이 백성들은 모세가 그 장면을 보고 분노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받은 그 돌판을 금송아지에게 집어던져서 금송아지를 깨트려버리죠. 돌판도 깨졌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궤 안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걸 상징합니까? 고라 자손의 반역에 인한 결과물이에요. 만나는 하늘의 놀라운 양식의 기적을 경험했지만 또한 왜 우리에게 만나만 주느냐라고 하나님 앞에 패역했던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도 상징하고 있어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궤 안에 있는 모든 성물들은 은혜의 상징이고 동시에 패역의 상징이었어요. 우리에게 주는 아주 깊은 영적 교훈이 있는 거예요.
자, 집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집을 구했어요. 그래서 월세집을 주셨어요. 내가 집이 없는데 이제 월세집을 하나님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감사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하나님 월세집 말고 전세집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전세집을 주셨어요. 전세집에 살다 보니까 내 집 갖고 싶어요. 하나님 내 집 사게 해주세요. 그래서 내 집을 마련했습니다. 자, 그 시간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 하나님, 나 더 큰 집이 필요한데 왜 이 정도 집밖에 안 주십니까? 라고 불평하기 시작한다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던 것들이 오히려 패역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의 궤 앞에서 인간은 그분의 은혜를 얼마나 받았는지를 깨닫게 되고 동시에 내가 얼마나 패역한 사람인지 얼마나 죄인인지를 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더럽고 추악한 우리의 모습을 비춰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받았던 그 은혜들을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그 은혜가 내 감사의 제목이 되지 않고 그걸 잊어버리고 오히려 하나님께 불평을 하고 왜 더 이런 것들을 나한테 해주시지 않느냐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받았던 은혜는 오히려 온데간데 없어지고 여러분은 어느새 패역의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분명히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내가 거룩한 백성으로 예수의 제자로 살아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벗어나고 세상에 타협하면서 사람들에게 그냥 은혜로 은혜로 넘어갑시다 라고 말한다면 이것은 바른 신앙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궤를 주셨던 것은 그들이 받은 은혜와 그들의 패역을 다 기억하라고 한 것처럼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은혜를 기억하지만 우리의 패역한 모습, 우리의 죄된 모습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려운 말씀 같지만 사실 은혜와 패역은 양면의 동전 같은 거예요. 은혜 받은 걸 잊어버리면 우리는 패역의 자리에 있는 거예요. 어느 순간. 은혜를 까먹고 감사를 잃어버리면 어느 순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잘못된 모습으로 서 있게 됩니다. 우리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 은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공급하시는 모든 것들이 여호와 궤는 하나님 은혜의 상징이었습니다. 동시에 패역의 상징이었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언약을 맺은 그 은혜의 시간에 우상 숭배를 했고, 하나님의 놀라운 하늘의 양식을 먹는 그 만나를 먹는 순간에 오히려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물질을 주셨다면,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건강을 주셨다면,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재능을 주셨다면, 여러분에게 무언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게 있다면 그것이 결코 우상이 돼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께 더 감사해야 되는데 나에게 주신 것 같고 왜 더 주시지 않냐, 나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준 내 자녀를 가지고 왜 내 자녀는 이것밖에 안 되냐고 하나님께 만약에 원망하고 불평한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내 자녀가 오히려 하나님 앞에 패역된 내 모습을 드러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힘들고 어렵게 여기고 그러셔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인도하는 빛이고 인도하는 모든 유일한 그런 길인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생명의 떡인데 다른 양식 달라고 여러분 하나님께 요구하지 마세요. 불평해서도 안 됩니다. 오늘 하나님의 궤에 담긴 이 영적 의미를 기억하며 거룩한 믿음의 도전 앞에서 좀 좁고 험하지만 더 영광된 제자의 길을 가는 믿음으로 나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